안녕하세요, 오진오진다입니다. 오늘은 제가 고흥에 왔습니다. 여기는 외나로도 선착장이고요. 오늘 여기에서 쑥섬이라는 데를 가볼 거예요. 고흥에 한 번쯤 오신 분들이라면 여기를 꼭 들려야 한다고 하거든요. 이천십육 년도부터 사람들이 와서 좀 구경을 하기 시작했다고 하는데 여기에 엄청난 정원이 있다고 합니다. 쑥섬 구경을 쭉 해보겠습니다. 가보시죠. 네, 여기는 외나로도 선착장입니다. 이 나로도라는 곳은 처음 와보는데 옛날에 우주선 발사하고 그랬던 곳이잖아요. 제가 한 십 년 전에 왔을 때는 나로도가 엄청 멀었어요. 광주에서 차 타고 한 세 시간 넘게 와야만 올 수 있었거든요. 근데 오늘 와보니까 도로가 굉장히 좋아져가지고 이제 한 두 시간 정도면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는 고흥 와볼만 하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와, 엄청 깔끔한데요? 저는 사실 고흥이라고 해가지고 좀 아, 아닙니다.
어허.
<laughs> 가봅시다.
몇 시째죠?
한 시 배거든요. 들어가는 배가 한 시, 두 시, 세 시 이렇게 한 시간 간격으로 쭉 있고, 또 나오는 배는 여기에서 쑥섬까지 오 분밖에 안 걸려요. 그래서 쑥섬에서 한 시 오 분, 두 시 오 분, 세 시 오 분 이런 식으로 쭉 있거든요. 안녕하세요.
수정하실 거예요?
네, 쑥섬 가려고요.
혹시 예매하셨나요?
아니, 애매 안 했습니다.
그리고 신분증 있으시면 신분증 좀 보여주시고요.
네.
오늘 지갑 들고 왔어요.
어, 좋아요. <laughs> 잘했습니다. 저도 가지고 왔습니다. <laughs> 네.
여기서 결제하시면 돼요.
인터넷 예약이 되나 보네요. 예약 많이 하고 오시나요?
네, 조금 바쁠 때는 많이 하고 와요.
성수기가 언제예요, 그러면은?
오, 육, 칠, 팔.
오, 육, 칠, 팔월은 그럼 예약하고 오시는 게 바로 탈 수 있고 좋겠네요.
한 시로 들어가실 거예요?
네, 한 시요.
유튜버세요?
네.
음, 무슨 유튜버예요?
<laughs> 저희 시골 관련 컨텐츠 하고 있는데, 네.
오진 오진 나라고.
오지는 오진다?
네.
네.
나 우리 딸내미 찍었었는데?
에?
아, 고흥의 정원.
네.
어?
네.
고흥의 정원?
거기 그 포도 우리 딸이 이렇게 해가지고 오지는 오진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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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어 맞아요.
네. 오!
어 맞아요. 예, 예, 예,
기억나세요?
그때 인터뷰 해주시지 않으셨어요? 네, 네, 네.
했어요. 어.
맞습니다.
그때 왜 거, 여기 이제 쑥섬 찍을 거예요?
예. 예, 쑥섬 찍으러 왔어요.
네.
어. 근데 계속 활동 계속 많이 하시던데.
네.
네.
예.
안 쉬고 하고 있습니다.
완식으로 하고 있어요?
<laughs> 네.
어. 그러시구나.
쑥섬은 어떤 배를 타고 가야 돼요?
쑥섬 우리 그리고 나가서 얘기해요.
예, 예. 오.
아, 또 이렇게 인연이 좋습니다.
저기 쑥섬이라고 쓰여 있는 배 있죠? 아, 쑥섬 뭐 저걸 타고 가는 거예요.
어.
저게 도선이라서 열두 분밖에 못 타요.
네.
근데 오늘 전세 내셨네?
아. 오늘 저희밖에 없나요?
어. <laughs> 음.
아, 이게 그러면 좀 성수기 때는 예약을 해야 된다 들었어요.
어, 그럼요. 네, 맞아요. 특히 수국 필 때는 막 예약 안 하신 분들은 그냥 돌아가신 분들도 있어서 막 화내시고 그러셨어요.
<laughs>
그럼 성수기 때는 하루에 몇 명 정도 방문을 하시나요?
뭐 한 천 명에서 이천 명?
음.
자, 저기 설명을 해드릴게요. 저기 건너에 보이는 저 섬이 쑥섬이에요.
아, 바로 앞에 있네요?
네. <laughs> 요 쑥섬호를 타고 가면 이 분. 저기서 인증샷 한번 찍고 눈 깜빡하면 도착하세요.
아, 배 위에서 인증샷 한번 딱 찍으면은 <laughs>
어, 어, 인증샷 찍고, 어? 하나 더 찍어야 되는데? 그러면 이제 도착하세요. 제일 눈에 띄는 건물이 뭐예요?
가운데 오리 모양인가?
그래요. 오리라고 그러는데 갈매기거든요.
아,
근데 다들 오리라고 해야 괜찮아요.
네.
뭐 만든 사람이 갈매기라고 생각했으나 보는 사람이 오리라고 그러면 오리지 뭐.
<laughs> 네네.
<laughs> 저희가 갈매기 카페고요. 그 옆에가 쑥섬이라고 써있는 로컬 매장이 있어요.
어,
어, 그래서 그쪽으로 이렇게 가시는 거고요. 자, 쑥섬에 오셨으니까 쑥섬 지명에 대해서 좀 알고 가셔야 되겠죠. 자, 쑥섬 하니까 뭐 뻔하죠? 쑥이 어떨까요?
쑥이 엄청 많겠죠?
그렇죠. 하지만 그렇게 많으면 다 쑥섬이야. 다 섬마다 쑥 많잖아.
음. 그죠?
근데 여기는 쑥의 질이 좋아서 쑥섬. 한의사들이 전량 수매해 갈 만큼 어, 굉장히 좋다고 그래요.
오.
자, 그래서 거기를 이제 입구로 가시잖아요.
네.
그러면 여기 이렇게 우거진 숲이 왼쪽에 보이시죠?
네네.
저희가 난대원실이 사백 년 만에 개방해준 숲이야.
사백 년 만에.
어, 왜, 왜 사백 년 만에 개방했을까요?
어,
어려운데 군사시설?
<laughs> 자, 저기가 당제를 지냈어요. 섬이잖아.
네.
무사 안녕을 구해야 되잖아요. 풍어도 기원해야 되고, 그래서 당제를 지냈어요. 그래서 일반인들한테 개방을 안 했는데 사백 년 만에 개방해준 아주 신성하고 아름다운 숲이에요. 어, 벌써 이렇게 가시려고 하시는데 지금 몇 분?
어, 어, 저희 가야 될까요?
예. 그래서 이렇게 오십칠 분이야.
오십칠 분. 네. 조금만 가주세요, 같이.
이렇게 어, 어.
네. <laughs>
<laughs> 그래서 난대원실은 갔다가 저기 환희 언덕을 가시거든요.
네.
거기 말 그대로 환희 와 소리가 나오는 거야. 와, 너무 아름다워. <laughs> 근데 그 전에 인생 포토존이 하나 있어요.
네.
하늘문이 열리거든요.
네.
거기서 사진 찍고 환희 언덕 갔다가 쭉 걸어가셔서 여기 평평한데 여기 자, 비밀의 정원, 별정원, 민, 전라남도 민, 민간정원 일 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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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약사이신 고채 선생님이랑 국어 선생님이신 김상현 선생님이 이십 년간 공들인 거예요.
아.
갔다 오셔서 인터뷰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다녀오세요.
감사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네.
이 안에 타셔도 되고 밖에 타셔도 돼요.
아, 아, 네.
오, 밖에 타자.
안에 좀 잠깐 보여드릴까요? 그러면 이렇게 보여드립시다. 아, 선생님 혹시 신발 벗고 들어가나요?
아니요, 그 신발.
아, 네. 아, 너무 깨끗해가지고. <laughs> 오, 아, 여기 포토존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작은 방도 하나 있고요. 또 나가면은 이야, 아니 배가 낭만 있는데? 여기도 포토존이 있어.
오.
이렇게 이게 열두 명밖에 못 한대요. 근데 저희가 오늘 평일에 왔고 성수기가 지나고 와서 전세를 냈습니다. 아무튼 제가 배를 탔고요. 저기 보이, 바로 보이는 섬이 쑥섬이래요. 저기까지 배로 한 이 분 정도 걸린다고 하니까 저희 또 쑥섬 가서 카메라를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블로그에 그런 말이 있더라고요. 쑥섬을 한 번만, 아니 한 번도 안 와본 사람은 있는데 한 번만 오른 사람은 없다.
오.
이제 이름만 들었을 때는 아 뭐 쑥섬? 뭐 이렇게 할 수 있는데 한 번 와본 사람은 와 쑥섬 진짜 좋아 막 이렇게 말을 많이 한다고 하거든요. 근데 저희는 벌써 배도 안 내렸는데 벌써 좋습니다. <laughs>
어, 저 금방 온대요.
진, 근데 진짜로 지금 한 시 이 분이거든요. 딱 이 분 걸렸어요. 저기 돌리는 시간이 제일 많이 걸렸습니다. <laughs> 네, 저희가 이 배를 타고 쑥섬에 도착했습니다. 배로 한 이 분 정도 걸리거든요. 이제 섬에 간다고 하면 배를 오래 타야 되니까 배멀미 있으신 분들은 조금 걱정될 수도 있잖아요. 아무 걱정 없이 놀이기구 타는 느낌? 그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뒤로 돌아보시면 진짜 굉장히 깔끔하게 정돈이 되어 있습니다. 아까 해설사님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갈매기부터 갔다가 한번 쭉 돌아보시죠.
오, 식당도 있네.
오, 여기에 쑥 부침개랑 쑥 에이드? 이런 것 같은데? 그죠? 이건 펜션인데요? <laughs> 꽃게 펜션?
제 갈매기라고요?
예, 갈매기요.
제 눈이 좀
<laughs> 눈이 조금 흐리멍텅하죠? <laughs> 그 미술 잘하시는 분이 조금 눈 다시 그려줘야 될 것 같은데.
<laughs> 눈이 갔는데.
<laughs> 아, 너무 오래 여기를 지키고 있어가지고 이제 눈이 너무 피로한 거예요. 우리 왔으니까 마을도 살짝 보고 갑시다. 왜냐면 이 건너편에서 보는데 이 마을이 너무 예쁜 거예요.
음.
그래서 다른 마을도 있냐 여쭤봤더니 이 앞쪽에 보이는 마을이 다라고 합니다.
뒤편 없는 거죠?
네, 뒤편 없는 거예요. 쑥섬이 또 고양이 섬이라고도 불리거든요. 근데 고양이가 왜 이렇게 많나 하고 또 검색을 해봤더니 어? 밑에 있는데?
우와.
오, 완전 개냥이다. 바로 오는데?
우와. 손?
안녕.
손?
손은 안 베었나 봅니다.
어, 뭐 봤는데.
뭐야?
봤다며요.
아, 고양이가 정신 팔려가지고 고양이 이렇게 많아졌나 했더니 고시성을 가지신 분이 고양이를 데리고 와서 키웠는데 고양이가 뭐예요? 쥐도 잡아주고 또 여기 낚시하고 나온 생선도 먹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마을 사람과 잘 어울려가지고 이렇게 많아졌다고 합니다. 보니까 그 고시 분이 고은심 어머님이신가 봐요. 아, 알겠습니다.
밥이 많습니다.
네. <laughs> 물도 있고.
얼마치? 이거 천 원어치가 요 정도 양인데
네. 아, 한 봉투씩 이렇게 주나 봐요.
도대체 얼마치야 이게?
<laughs>
안녕.
잘 지내고 있어? 갔다 올게.
와, 이 그림 이쁘다.
어, 귀엽다. 근데 고양이 좋아하시는 분들은 와서 이렇게 고양이들 같이 놀다 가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또 주민분들이 사시는 집이다 보니까 집을 함부로 들어가지 말라고 하시더라고요.
음.
피해 입으시니까.
어, 맞아요. 저희도 이제 멀리서 이렇게 구경만 하고 살짝살짝 보겠습니다. 아, 근데 이런 데 진짜 집 하나 갖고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어, 여기는 집 터였던 것 같은데요?
음, 그러네요. 집 터였는데 집이 무너진 것 같아. 여기 옆집도 지금 거의 폐허 수준이거든요.
야, 근데 여, 여기 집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아니 멀지가 않으니까.
아, 풍경이 이래요. 바로, 바로 앞 바다. 그러면 이제 우리 회 좋아하잖아. 집에 있다가 아침에 점심 뭐 먹지? 하면 낚싯대 들고 나와가지고 그래서 휙 던져가지고 좀 기다리고 있다가 한 마리 잡으면 점심에 회 떠서 먹고, 어, 매운탕 끓여 먹고.
여기 딱 평상 깔아놓고. 태준이 그거 꿈이잖아요. 평상 깔아놓고 횟집 장사하는 거.
맞아요. 전에 여기 이제 집 한 채 있으면은 이 마당 전체에다가 딱 평상 깔아가지고 위에 어닝 다 쳐놓고 수족관 하나 만들어 놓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회 딱 쳐가지고 이제 소주 한 잔 먹고.
장사 잘 될 것 같은데?
아, 제가 아이디어 드렸으니까 <laughs> 여유 있으신 분들 한번 도전해 보세요. 아, 집이 좀 귀엽다.
되게 다 섬이 아기자기하니까 집도 아기자기했는데 여기는 이제 좀 빈지 오래돼가지고 무너졌네.
예. 어, 맞아요, 맞아요. 지붕만 봐도 엄청 오래된 집 같아요. 그래도 마당이랑 이 주변은 좀 관리를 해주시는 것 같거든요. 아, 이 길도 진짜 이쁘다. 딱 자전거 타고 한 바퀴 돌아도 기가 막힐 것 같습니다. 여기 이제 바닷바람이 좀 많이 불어서 그런가 담장이 좀 높지 않아요? 가로등 없는 시골 진짜 많잖아요. 벽에 매립해놨습니다, 이렇게.
태양열이다.
음.
조, 좋은 아이디어.
어, 이런 거 정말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담벼락에만 이렇게 해놔도 길 다닐 때 어둡지 않으니까. 제가 가끔 이제 시골에 저녁에 다니면은 좀 무서울 때가 있거든요. 이렇게 가로등 같은 거 해놓으면은 딱 좋죠, 진짜. 아, 여기 진짜 외국 같아. <laughs> 이 집을 리모델링 하셨는데요?
와. 이게 젊은이들이 사랑을 키워간 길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산책하면서 손잡으면서 약간 썸 탔던 그런 곳인 것 같습니다. 왜요?
손 잡자.
어.
아, 현우씨, 우리 지금 반대로 돌고 있나 봐요. 아까 왼쪽으로 쭉 돌면은 이렇게 한 바퀴 도는 것 같거든요. 지금 오시는 분들 보니까.
아.
그러면 우리 마을 여기까지만 보고 다시 원래 코스로 한번 해서 가볼까요?
네.
저희 다시 탐방로 쪽으로 해가지고 한번 쭉 올라가 보겠습니다. 가보시죠. 오, 고양이다.
어?
음, 음,
우와.
<laughs>
우리가 고양이 카페를 또 가잖아요.
음, 음.
근데 그냥 여기 와도 괜찮을 것 같아요. 고양이 좋아하는 사람은.
아, 그러니까, 아, 이렇게 섬 둘러보면서 지금 나한테 지금 냄새 묻히는 거잖아. 아니, 깨끗해, 얘가. 어? 아니, 나한테만 냄새 묻히는 줄 알았더니. <laughs> 실망인데?
아, 이것도 이제 보이네. 완야옹. <laughs> 저희는 그 탐방로 입구 보고 여기 해도 뒤로 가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여기 표시가 되어 있었습니다. <laughs> 앞으로 가지 말고 안으로 들어가라. 다시 갈매기 카페 쪽 해가지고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다시 가보시죠. 안녕. 네, 여기가 탐방로 입구인데 저희가 마을 구경한다고 지금 갔다 온 거예요. 여러분들은 여기로 바로 오시면 됩니다. 한쪽 올라가 볼게요. 이 코스가 굉장히 단순하대요. 이렇게 이정표만 따라가면 된다고 하거든요. 저기 별 정원까지 구백 미터라고 쓰여 있는데 저기가 아까 헬스사님 말씀해 주셨던 사백 년 만에 공개된 그 정원인 것 같아요. 한번 가서 구경해 보겠습니다. 저는 오늘 사실 여기 좀 평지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렇게 올라가는 이런 코스들이 좀 있으니까 운동화 신고 오시면 조금 더 좋겠습니다. 네, 제가 올라와서 첫 번째 이정표를 만났는데 난대 원시림이라고 쓰여 있습니다. 여기가 아까 헬사님 말씀해 주셨던 사백 년 만에 개방한 곳, 그 원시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니까 사진에 굉장히 멋진 나무들이 많습니다. 여기서 시선 잠깐만 돌리면 바로 나와요. 예쁘죠? <laughs> 이런 나무가 굉장히 많은 곳이에요. 이제 여기에서 바다가 평온하기를 바라는 마음에 제사를 지냈던 곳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지금 별정원에 도착한 건 아니거든요. 이 난대 원시림 자체 이 중에 또 별 정원이 따로 만들어져 있는 것 같아요. 거기까지 한번 또 이동해 볼게요. 근데 일반 산에서 보지 못하는 나무들이 엄청 많은 것 같아요. 이런 나무도 보기 힘들잖아요. 뭐 소나무는 엄청 많이 봤는데 좀 특이한 나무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올라오다 보니까 또 포토존이 하나 있네요. 보여주세요. 이렇게 촬영하는 건가 봐요.
오,
여기 위에 있거든요.
찍어줘야겠구만.
어, 찍어줘, 찍어줘. 사진 한번 찍어주세요. 또 얼굴만 이렇게 찍은 거 아니야?
아,
<laughs> 근데 올라오면 여기도 진짜 풍경이 예술입니다.
이야,
바다가 쫙 보여요. 야, 아이, 여길 봤어야 되네. <laughs>
와.
여기서 사진을 많이 찍는데요.
아, 여기가 그 환희 언덕이다.
네, 환희의 언덕. 와, 왜 환희인 줄 알 것 같아요.
우와.
밑에 핑크무리도 있어요. 와, 여기 진짜 진심이다, 진심. 꽃에. 너무 예쁘다, 여기.
와.
저 앞에 이 섬이 진짜 포인트인 것 같아요. 이거 하나로 느낌이 확 달라집니다. 망망대해에 떠있는 느낌. <laughs> 이야, 좋다. 보니까 길을 잘못 들어도 다 연결이 돼 있네요. 지금 길도 양쪽으로 있거든요. 어디로 한번 가볼까요? 왼쪽으로? 네.
오른쪽으로. <laughs> 곳곳에 이렇게 포토존이 다 숨어 있다. 여러분 앞으로 와보시면 무덤 같은 게 하나 보이는데요. 여기 쑥섬은 무덤을 하나도 안 만들기로 약속을 했대요. 그래가지고 미리 육지에다가 선산을 만들어 놔가지고 여기 돌아가신 분들은 그 선산에 모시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초분을 미리 만들었다가 이제 좋은 날 받아가지고 나가시라고 이렇게 또 만들어 놨다고 합니다. 네. 여기 그쵸, 무덤이 한 기도 없어요.
하나도 없는 섬이네.
한 기도. 네.
아, 근데 여기 섬이 사실 앞에가 다 마을이고 이제 뒤편 다 이제 사람이 살 수 없는 땅이었나 봐요. 그렇죠?
네, 그런 것 같아요. 여기 집을 지을 수 없으니까 옛날에는 다 이제 쑥만 자라고 있던 섬이었을 거 아니에요. 여기 예쁜 꽃도 심어놓고 이렇게 바다를 볼 수 있는 이런 장소도 만들어 놓으니까 관광객들이 오시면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진짜. 네, 저희가 이만큼 올라오니까 여기 또 안내판이 하나 있습니다. 여기 별정원부터는 전라남도 제일 호 민간정원이라고 해요. 여기가 이제 부부가 가꾼 정원인데 무려 십육 년 동안 가꿨다고 해요. 여기 사백 년 된 올림을 오픈하면서 여기도 같이 이제 공개가 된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민간, 이렇게 개인의 정원이라고 보시면 돼요. 한번 위에 가서 별 정원부터 쭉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정원 굉장히 많아요.
팔 년 정도 찾아다니면서 서른 분의 땅을 샀어요.
야, 지금 정원이 총 몇 평 정도나 돼요?
이 앞에 전면 쪽에가 수국정원, 쑥섬 그러면 수국하고 유명한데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오천 평 이상? 네. 지금 철에는 코스모스가 피고 또 다른 철에는 깔리는 꽃들이 생기죠. 정원 둘러보는데 삼십 분 쓰기도 하고 또 천천히 구경하는 사람은 두 시간 넘게 가고 다 다양하게 즐기더라고요. 이 일을 하고 싶어서 한 거니까. 그러니까 한 이십 년도 견디면서 한 것 같아요. 다른 것이었다면 그렇게 긴 세월 어떻게 보면 제 청춘을 바친 거잖아요.